픽토리노 게임의 심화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픽토리노 게임의 심화 활용 방법은 우선 이와 같이 자신의 주제에 맞는 게임판을 하나씩 나누어 갖습니다. 주제는 자신이 원하는 그림판을 가져가기도 하고 교사가 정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빈 그림판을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요. 그거에 맞는 이 뚜껑을 뒤집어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뒤집어 놓고 자신의 차례에 그림 뚜껑 하나를 펼쳐봅니다. 그래서 자신에 맞는 그림 뚜껑이면 끼우고요. 아니면 다시 그 자리에 뒤집어 놓습니다. 그럼 다음 친구가 역시 가져와서 자신의 뒤집은 그림 뚜껑이 자신의 주제와 맞지 않으면 그것을 뒤집었던 제자리에 놓고 다음 사람 차례가 됩니다. 이와 같이 돌아가면서 그림 뚜껑을 하나씩 뒤집어서 맞으면 놓고 아니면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면 앞에 친구가 뒤집었던 그림 뚜껑을 잘 기억했던 친구는 그 기억력을 가지고 맞는 자기 그림 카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그림 카드를 뒤집고 해서 자신의 그림 카드를 먼저 여기에 가득 채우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게임은 이 6가지를 친구들이 모두 기억하기가 힘들 경우에는 3개 또는 4개 아니면 2개 이런 식으로 먼저 찾아서 끼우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도록 개수는 교사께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